네, 안녕하세요. 토삼입니다. 어, 이제 삼십삼 회차 승무패 최종 방향을 정해볼 건데 왜 배당이 안 나왔죠? 네. 어쨌든 국내 배당이 안 나와서 일단은 일 차적으로 어, 오늘 일단은 구매를 절반 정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내일 배당 나오고 나서 좀 이제 어, 더 참고해서 가져가는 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 번에 인천 대 수원은요, 뭐 분석을 떠나서 일단은 수원의 승을 안 가져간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가장 강하게 보고 있는 패턴이 일 번 경기라 그래서 수원을 가져가지 않을 생각입니다. 만약에 패턴을 그렇게 믿지 않으시는 분들은요, 이 방금 제가 했던 발언을 무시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인천 사이드로 갈 거고요. 네, 뭐 두 팀 비교해봤을 때 일단 두 팀 모두 다 못 나왔는데 이제 그래도 뭔가 수원이 더 나아 보인다는 그, 예, 입장은 있어요. 그래서 네, 어쨌든 네, 이거는 홈팀 사이드로 갈 건데, 솔직히 이제 이거를 단통으로 가야 된다고 하면 네, 최종 방향도 네, 홈팀 사이드인데 승무죠. 근데 이제 홈팀 사이드죠. 근데 이제 어, 다만 일반 픽을 좀 모아봤을 때는 이게 지금 인천승을 어, 한, 한 팀? 한 팀이 아니고 이제 한 그 삼십사 개의 픽에서 일곱 개 정도, 그러니까 파란색 돼 있는 게 이제 좀 저조한 픽을 받고 있는 건데요. 어, 이 정도밖에 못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음, 생각을 많이 해봐다, 해보다가도 일단은 그래도 방향은 승무 라인이 맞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네, 이번 일 번 경기에서 승무 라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원을 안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 싶다는 거예요. 다음에 이번에 시미즈 대 요코하마인데, 일단은 이 경기에 무승부 배당이 제일 높은 이유는 아직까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아무 근소하게 좀 높은 거라고 하더라도 이게 무승부가 왜 높은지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승패 라인으로 생각을 하다가 지금 보시면 이 이번 경기가 막 아, 압도적으로 한쪽 사이드로 느껴진 경기가 전혀 아닌데도 일단은 업체들 예상도 보면 승무 라인이 좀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 픽도 보시면 승 쪽에다가 이십 개의 픽이나 몰려 있어요. 이 느낌이 지금 일 번의 수원 승의 느낌과 굉장히 흡사하다고 보고 있는 건데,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사실. 네. 이거는 이 정도로 몰릴 만한 경기가 아니라는 판단에 저는, 어, 이번에 네, 원정팀의 승리를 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홈팀 사이드로 가겠습니다. 네. 다음에 삼 번 광주 대 서울입니다. 자, 이거는, 어, 일단은 서울의 승을 지금 가져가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 데이터를 좀 크게 믿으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서울이 역배예요. 예, 역배를 받고 있어요. 예, 저는 이게 역배, 역배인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지금 현재로서는. 서울이 지금 꽤 괜찮거든요. 어, 서울이 아마 삼 연승인가를 하고 있을 텐데, 광주는 그렇지 못, 어, 일단은 서울보다는 그래도 지금 현재 흐름은 좋지 않아 보여요. 근데도 홈에서 이렇게 정배를 받고 있다라는 게 저는 좀 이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서울 승을 지웠고 승무 라인으로 생각을, 네, 초한, 초한테도 했었는데, 이걸 이제 저는, 어, 네, 단통으로, 네, 단통으로 우승부를 한번 도전을 해볼 건데요. 뭐 딱히 뭔가 이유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냥 이 삼 번에 업체들이 무승부를 지금 세 팀 이상이나 보고 있더라고요. 보통 제가 이거 한, 이거 한 업체 예상 더 나와서, 나왔는데 이 업체도 무승부로 본다면 전 이걸 무승부로 정말 강하게 볼 건데, 어, 근데 이제 이 한 개 업체가 일단 공개를 안 했으니까 어쨌든 이 세 개 업체가 이게 무승부로 본다라는 것 자체가, 아, 분명히 이게 서울로 더 많이 느껴지는데도 불구하고 어, 무승부로 도-, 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네, 단통부로 네, 생각을 결정했습니다. 다음에 사 번에 부산 대 포항입니다. 솔직히, 어, 지금 현재 흐름이 두 팀 다, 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사실. 네, 지금 보시면, 네, 볼게요. 네, 이 부산이랑 포항이랑 딱 보면 지금 부산은 여섯 경기인가를, 어, 여섯 경기인가를 지금 승리를 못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포항은 세 경기 동안 승리를 못하고 있는데, 이게 에프에이컵을 제외하고 K리그로만 딱 놓고 봤을 때는, 어, 포항도 지금 네 경기 동안 승리가 없고, 예, 부산도 다섯 경기 동안 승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두 팀 모두 다 지금 현재 굉장히 별로다라고, 어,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점만 봤을 때는 포항이 압도적인 뭐 사이드다라고 강하게는 볼 수 없는 경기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포항이 좀 더 좋아 보인다고 할지언정. 자, 그리고 이제 뭐 데이터는 포항은 현재 부산을 상대로 리그에서 삼 연승째인데 사 연속 같은 결과가 없었다. 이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이, 이 두 팀 맞붙었을 때. 제가 보통 같았으면 이 데이터를 믿고 포항이 승을 안 가져갈 텐데 굉장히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이 업체들이 이게 단 한 팀도, 어, 홈팀 무승부까지도 안 봐요. 그냥 승 무조건 포항 사이드로 강하게 보고 있는 것 같고, 일반 픽도 보시면 지금 빨간색 쳐져 있는 것처럼 굉장히 많이 몰려 있어요. 저는 이 경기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예. 이 경기가 지금 십사 번의 울산 경기와 비교했을 때 이렇게 비슷한 표를 받을 만한 경기는 아니라고 저는 판단을 내렸고, 이거는 이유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에 포항의 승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보통 같았으면요, 지금 배당이 이 배당이잖아요. 근데 그래도 포항이 유리해 보이는 게 맞는데 지금 투표율이, 어, 구, 투표율이 이게, 어, 육십팔 점 사 퍼센트면 자, 이거 안 어울리는 배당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좀 꺾으려고 생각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이 경기는 솔직히 승무패가 다 저는 느껴지거든요. 네, 다 느껴지는 와중에서 이렇게 네, 칠십 퍼센트 가까이 받는데 이렇게 이 배당을 받는다. 그러면 저는 원래는 이렇게 딱 정배로, 어, 가기로 함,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초반 방향은 모르겠다고 했는데 최종 방향은 네, 단통패고요.
그리고 이제 뭐 누구라고는 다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이제 대부분의 크리에이터님들이 이걸 단통패로 보고 계십니다. 저는 굉장히 불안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그분들은 이거를 되게 어 강하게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부산의 승을, 부산의 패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강원 대 대구입니다. 이 경기가 솔직히 굉장히 어려운 게 뭐냐면 어 분명 대구도 지금 최근에 어 이 연패를 하면서 굉장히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강원보단 낫습니다. 강원이 지금 어 여섯 경기 동안 승리가 없고요. 그리고 리그에서 열 경기 동안 단 일 승만 하고 있어요. 그만큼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 사실. 그리고 이 두 팀의 역대 전적을 찾아보면요. 역대 전적만 봐도 대구가 열, 열 경기에서 일 무 구 패로 압도적인 우세를 보이고 있어요. 최근 열 경기에서. 그만큼 이거는 대구 사이드로 많이 강하게 느껴지는 경기라는 거죠. 예. 많이 느껴집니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이제 대구를 안 가져올 거예요. 예. 왜냐면 배당이 너무 높아요. 이 배당 가까이 받고 있는데 이게, 이게 지금 이 배당 넘게 받고 있어요. 이, 이 경기가 훨씬 좋아 보이거든요. 저는 사 번 경기보다. 사 번 경기가 해외 배당으로만 쳤을 때 대구가 더 많이 받고 있다는 사실 납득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대구를 안 가져가고 강원 승무로 갈 거예요. 초반 방향 정, 정하지 못했지만 최종 방향은 강원의 승무, 네, 강원의 승무를 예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네, 육 번에 나고야 대 가와사키. 이 경기가 이제 좀 이제 많은 고민을 또 했죠. 근데 나고야랑 가와사키 두 팀 모두 다 굉장히 잘 나가고 있는 팀인데 가와사키가 말도 안 되게 잘 나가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나고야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근데 이 경기를 딱 봤을 때 나고 뭔가 그냥 가와사키는 지금 현재 연승이 너무 너무 연패가 없, 없다 보니까 오히려 불안한 감정이, 불안한 점이 있어요. 아, 이거 꺾일 것 같은데 이런 약간 그런 타이밍을 재고 있으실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은 배당 자체도 지금 굉장히 갭이 좀 있잖아요. 전 이것도 솔직히 좀 아닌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어 지금 나고야도 흐름이 나쁜 게 아닌데 절대. 예, 기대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일단 홈에서 삼 점 육 대 배당을 준다. 원정에다가 일 점 팔팔 대 배당을 주고, 저는 그리고 이게 지금 초기 배당이 일 점 팔팔인 건데 지금 배당이 가와사키 쪽으로 많이 내려갔습니다. 일 점 칠일까지 내려갔어요. 그리고 이제 나고야가 사 점 이공까지 올라갔거든요. 저는 이, 이 사 배당 넘는데 이게 예상이 이렇게 기대가 되는 그런 경기는 가져가지 않습니다. 나고야가 오 위가 아니고 삼 위입니다. 죄송합니다. 어쨌든 일 위와 삼 위의 경기에 있어서 저는 가와사키를 가기로 결심을 먹었습니다. 최종 방향은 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칠 번에 전북현대 대 상주상무인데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이 위 대 삼 위 싸움이에요. 예, 순위적으로만 봤을 때는 상위권들끼리 싸우는 건데 근데 이제 흐름이 전북이 더 좋다는 그런 면이 있죠, 사실. 근데 그렇다고 뭐, 어, 상주 삼로가 어 지금 최근에는 좀 무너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한데 그래도 순위적인 면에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어 원정에서 단 이 패밖에 기록을 안, 하, 안 하고 있다라는 점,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좀 해볼만해 보이는 그런 경기란 말이죠. 근데 이제 육백, 육 점 오일 배당, 이거는 진짜 아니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전북 사이드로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초반 방향과 그대로 최종 방향 승, 무 라인을 잡을 건데 이게 이제 승으로 갈지 무로 갈지 투픽을 쓸지 아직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전북 사이드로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팔 번 가시마 대 감바 오사카인데 이거 말씀드려볼게요. 그냥 가시마랑 감바 오사카랑 어, 비교를 해보면 어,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네, 이게 팩트예요. 누가 이길지 모르겠고 홈과 원정으로 나눴을 때는 지금 감바 오사카가 원정에서 단 일 패도 없기 때문에 지금 여섯 경기 정도 치러졌는데 사 승 이 무를 하고 있고 홈팀은 지금 어, 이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쨌든 감바 오사카가 홈 원정으로 따져봤을 때는 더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최근 경기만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압도적으로 뭔가 좋아 보인다는 느낌은 사실 없거든요. 네, 사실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배당이 적절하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예, 적절하다고 봐요. 초반 때는 어 이게 좀 어, 감바오사카가 더 유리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게 또 아닌 게 지금 역대 전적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두 팀이 맞붙었을 때 감바오사카가 이긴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런 것만 딱 보면 어 감바오사카가 어 가시마, 가시마도 해볼만해 보이고 감바오사카도 해볼만해 보이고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승무패가 다 느껴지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저한테는. 근데 팔 번 경기가 지금 현재 어, 감바오사카 쪽으로 굉장히 많이 몰려있다, 일반 픽이, 이런 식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섯 개 업체 모두도 지금 현재 홈팀의 승을 단 한, 한 팀도 안 봅니다. 네, 저는 가시마 승을 안 가기로 결심을 먹었어요. 네, 저는 무패 라인으로 갈 겁니다. 네, 초반 방향은 승패였는데 최종 방향은 무패 라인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이건 이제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데이터가 있는데 저는 이거를 적용시킨다면 단통패를 가겠죠. 네, 어쨌든 그럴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감바 오사카 사이드를 갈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구 번에 이제 우라와 대 비셀고베 경기를 보는데, 솔직히 이 경기가 초반, 초, 그러니까 그 초기 배당에는 이게 우라와가 역배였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배당이 꽤 많이 내려갔거든요. 이 점 오구까지 내려갔는데 그래도 아직 역배입니다, 비셀고베를 상대로. 근데 이제 우라와가 지금 사 위고 비셀고베가 십 위인데, 아니 이게 지금 순위적으로만 봐도 일단 우라와가 더 높기도 하고, 그리고 최근 흐름에서 우라와는 이 연승을 하고 있단 말이죠. 예. 그리고 상대 전적만 봐도 굉장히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다라는 게 눈에 띄잖아요. 그럼 이게 얘, 얘네가 역배를 받으면 안 되는, 안 되거든요, 사실.
단지 비셀고베가 좀 좋아 보이는 게 있다면 원정에서 일 패도 없다라는 점. 네. 삼 승 삼 무인데 어, 뭐 아시아 챔스 빼면 이 승 삼 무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좋아 보이는 게 얘네보다. 음. 근데 뭐 지금 현재 흐름도 일단은 우라와가 더 나아 보이는 이 시점에 역배를 준다. 저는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요. 우라와의 승을 배제를 해서 비셀고베 사이드로 가기로 결심을 먹었어요. 그래서 최종 방향은 비셀고베 사이드 그대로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 번 마무리했고요. 십 번 에프씨 도쿄 대 쇼난인데요. 이게, 어, 쇼난이 하, 지금 굉장히 못합니다, 사실. 예, 저는 주중에서 쇼난이 이변을 터트려 줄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근데 이 경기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이거 꺾을 거예요. 일단은 도쿄가 굉장히, 어, 좋아요. 지금 현재 흐름이 얘네보다. 얘네 지금 쇼난은 칠 연패거든요. 그리고 도쿄는 승리가 많이 없는데 일단 패배가 많이 없어요. 그래도 가와사키 사간도스한테만 졌고 홈에서도 일단은 이번 시즌에, 어, 삼 승 이 패로 굉장히 좋고, 근데, 근데 승리가 많이 없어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 사실. 근데 이 경기가 일단 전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도 역대 전적도 그렇고 최근 다섯 경기도 그렇고 최근 흐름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도쿄가 쇼난에 비해서 밀려 보이는 게 딱히 없거든요. 근데 전 이걸 이제 꺾어야겠다고 생각이 든 게 이 십 번 경기가 지금 이제 아마 이게 일 등 투표율이거나 전북 경기가 일 등 투표율일 거예요. 근데 어, 전북 경기랑 비교를 해봤을 때 배당이 일단은, 어, 전북이 상주 상무는 잘하거든요. 기대가 좀 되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배당이 훨씬 더 낫다. 이게 더 좋아 보이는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아, 이 오 점 일사라는 배당을 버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십 번을, 어, 무패 라인으로 일단 갈 건데, 이거를 참고를 한다면 전 단통패로 갈 겁니다. 네, 어쨌든 최종 방향은 예, 무패다. 근데 단통이라면 패를 갈 것이다. 예, 도쿄의 승을 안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십일 번 요코하마 대 산프이로입니다. 자, 일단은 어, 뭐 전적만 보셔도 그냥 참고할 건 딱히 없어요. 얘는 지금은. 근데 이제 무승부 배당이 좀 많이 높다라는 점이 일단 눈에 띕니다. 십일 번에. 일단 뭐 데이터는 뭐 이런 식으로 원정 삼 연패 십팔, 이십 년도 단 한 번에 불과했다. 지금 현재 이 연패고. 근데 이 경기 솔직히 또이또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배당 갭이 좀 많-, 크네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무담, 무승부 배당이 좀 왜 이렇게 높은지, 어, 이게 왜 무승부가 높은 이유를 잘 못 찾겠더라고요, 사실. 그래서 십일 번 이제 어떤 업체들이 어떻게 생각하나, 뭐 일반 사람도 어떻게 생각하나 이제 봤는데, 일단은 승이 좀 많이 몰려 있고, 네, 이거는 무승부를 제일 안 보더라고요. 근데 어, 사실 아, 이게 진짜 무승부를 왜 이렇게 안 보는지 모르겠어. 근데 업체들은 또 무승부를 많이 보네요. 그래서 이 경기는 솔직히 지금 아직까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하고 있고 어떻게 결정을 내려야 될지도 결심, 결정을 못 내렸어요. 이 십일 번에는. 그래서 일단 이 경기를 지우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십일 번은. 네. 이거는 제가, 어, 지우고 싶어요. 정말. 근데 무승부 배당 이렇게 높은 이유를 잘 못 찾겠어서 진짜 정 간다면 승패 라인으로 갈 것 같긴 한데 어 글쎄요. 네, 이거는 솔직히 좀 지우고 싶다라는 마음이 큽니다. 그래서 최종 방향은 네, 승무패로 네, 일단은 지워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세레소 오사카 베갈타 센다이인데 이 경기는 일단은, 어, 세 개 중에서 하나를 걸르자면 무승부를 배, 걸은 상태로 승패로 갈 겁니다. 일단 제가 가장 강하게 보고 있는 패턴 중 하나라서 이거를 참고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무업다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승패 라인으로 일단 잡았고요. 네. 근데 이건 어떻게 봐도 일단 세레소 오사카가 센다이보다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배당이 센다이가 지금 사 점 칠삼이라는 배당을 받고 있는데 초기 배당으로. 네, 그리고 지금 사 점 구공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뭐 현재 흐름이나 역대 전적이나 모든 게 세레소 오사카가 좋아 보이는 거는 뭐 변치 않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가져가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최종 방향 네, 승패로 잡아두도록 할게요. 근데 이건 되도록이면 그냥 정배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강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이거 일반 픽에서는 지금 굉장히 많이 몰려있죠. 네. 이게 사 번 경기가, 어, 사 번 경기가 포항 경기고 칠 번 경기가 전북 경기, 그리고 십이 번 세레소 오사카, 그리고 십사 번에 네, 울산 경기인데 이 네 개 중, 이 다대천왕 중 하나는 무조건 부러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십이 번, 어, 이렇게, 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십삼 번에, 어, 십삼 번은 오이타 대 가시와입니다. 근데 이게, 어, 굉장히 웃긴 게 오이타는 홈에서 가시와한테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데 가시와는 최근 흐름에서 오이타에 비해서 굉장히 좋아요. 어, 이렇게만 본, 본다면, 어, 일단 현재 흐름이 가장 중요한 건 맞는데 일단은 그래도 오이타가 최근 두 경기에서 패배를 안 하는 점, 그리고 가시와한테 굉장히 강했다라는 점, 이런 걸 토대로 봤을 때 그래도 뭔가 기대가 되지 않나요? 예. 이게 없었다면 기대가 안 됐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뭐 기대가 돼요 사실. 예. 그리고 흐름 자체가 오이타보다 가시와가 훨씬 좋다라는 거. 근데 이제 한 번도 못 이겨봤다라는 전제가 깔리면 개인적으로는 이거는 승무패가 다 느껴진 경기라고 저는 판단을 내리고 싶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어, 업체들은 올패를 본단 말이에요. 이 올패를 보는, 아, 무승부도 안 보고, 이 무승부가 일단은 많이 느껴지거든요. 사실 무승부를 많이 했잖아요, 이 두 팀이. 그래서 무승부가 느껴져야 되는 게 정상인데 무승부를 한 팀도 안 보고 오히려 올패를 본다라는 점을 봤을 때 그냥 가시와 네, 단통으로 가도 네, 저는 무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십삼 번은 최종 방향 네, 패를 가기로 결심 먹었고요. 십사 번에 성남대 울산을 꺾을 거예요. 이거를, 네, 이걸 꺾을 겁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울산 쪽으로 갱-, 어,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몰려서 아마 삼 등 투표율을 이룰 것 같긴 한데요. 어, 일단은 뭐 배당을 봐봐, 봐봐도 현재 흐름이 성남이 울산한테 비비지 못해요. 절대. 예, 절대 못 비비고요. 최근에는 뭐 좋아 보일지언정 홈에서 성남이 단 일 승밖에 거두고 있지 못합니다. 아, 일 승도 못 거두고 있네요. 단 일 승도 못 거두고 있고 울산은 단 일 패 원정에서. 근데 이 두 팀이 만나면 당연히 울산 쪽으로 예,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경기라고 생각해요. 예. 뭐야, 일 패도 없네. 울산은 일 패도 없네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성남은 홈에서 삼 무 오 패, 울산은 칠 승 일 무. 이 두 팀 만나면 누가 이길 거라고 생각, <laughs> 당연히 울산이라고 생각하시지 않을까요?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최근 열 경기에서 성남은 두 경기밖에 승리를 못 거둬봤기 때문에, 네. 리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컵 경기 빼고. 네, 어쨌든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면 이건 울산으로 강하게 느껴지는 경기겠죠. 근데 이제 저는 이거를, 이 데이터를 믿을 겁니다. 성남 홈에서 삼 연속 같은 결과 없었고 두 팀은 사 연, 네 번 연속 같은 결과를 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를 믿고 저는 승무 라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번은 최종 방향 꺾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열네 경기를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최종 방향 이런 식으로 정했고요. 이제 내일, 오늘 지금 이제 한 이만 사천 원으로 일 차 구매를 일단 완료를 시켜 놓을 거고, 내일 배당이 나오는 순간 이 차 구매도 완료를 시킬 겁니다. 어, 내일, 어, 몇 시죠? 몇 시에 그걸 하더라? 내일 다섯 시 반이네요. 늦지 않게 구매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제 구-, 구매 내역은 멤버십 분들에게 보이게끔 제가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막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제, 제 픽을 굳이, 예, 보지 않으셔도, 네, 그냥 이런, 어떻게, 이런 식으로 접근했네 라는 것만 그냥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전 토삼이었습니다.